안녕하세요. 띵커코코입니다. 오늘 하루 일과 중에 아이들에게 어떤 규칙을 말한 것 같으세요? 저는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요, 제가 아이들 마음이 공감돼서 너무 답답해요. 그런데 이상하게 규칙을 만들수록 내 아이가 바르게 크는 게 아니라요, 세상의 개념들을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의 행복감을 눌러버리고 아이들은 고정관념을 길러버리도록 부모님들이 오히려 교사들이 그런 역할을 해버리는 게 바로 규칙이라고 생각해요. 내 아이가 규칙을 지켜야 되는 존재라고 생각하세요? 내 아이는 자유롭고 다양하고 창의적으로 자라면서 자기가 살아갈 때 필요한 규칙들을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존재라는 생각을 안 해보셨죠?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들을 하게 돼요. 색종이는 3장만 쓰는 거야. 종이 아껴 써야 해. 여기는 아니라서 걸어 다녀야 해. 손 씻고 밥 먹어야 해. 이런 규칙들을 너무 많이 얘기를 해요. 그리고 심지어 요리 활동을 할 때는요, 눈, 코, 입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눈, 코, 입을 만드세요. 이 행동 외에는 아무것도 못하게 해요. 그럼 저는 어떻게 하냐면 내 아이들이 창의적이고 리더가 돼서 규칙을 만들어가는 존재라고 생각하고, 그거는 커서가 아니라 바로 지금부터 그럴 수 있는 능동적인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. 어떤 방법을 제안할 때도 눈, 코, 입을 파프리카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? 이렇게 얘기했을 때도 이렇게 했는데 너희들이 자유롭게 만들고 싶으면 더 자유롭게 만들어도 좋아요 라고 허용을 해줘요. 이런 활동을 지원받은 아이들이랑 그냥 눈, 코, 입을 만드는 거예요. 지금 이러면 못해요. 가져갈 수가 없어. 왜냐하면 약속을 안 지켰기 때문이에요. 이거는 너무 착한 언어인 것 같은데요. 듣기 좋은 언어인 것 같고 너무 유능해 보이는 언어인 것 같은데 아이를 수동적으로 만들어버린 하루가 되어버려요. 하루 일과 속에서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런 규칙들을 너무 많이 만들면서 살아가고 있어요. 심지어는요, 밥을 먹을 때도 반찬 3개를 먹고 밥 한 번 먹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거나 식판에 너가 뜬 거를 다 먹어야 해, 뭐 이런 규칙을 만드는 걸 너무 좋은 예로 제시하는 텔레비전에서 예시들이 너무 많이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이런 걸 무분별하게 따라해버리면 정말 안 될 텐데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든답니다. 우리 아이들에게 규칙을 내가 살아갈 때 필요해서 만드는 게 규칙이에요. 그러잖아요. 이런 아이들은 규칙이 자기에게 불합리하면 바꾸기도 해요. 어린아이들도 바로 그런 교육을 받는답니다. 저희가 하는 교육들이 바로 그런 교육이에요. 아주 능동성의 차이가 수준이 굉장히 크겠죠. 이걸 볼 수 있는 눈을 가지시면요, 내 아이들의 행복감을, 창의력을 또 이 아이들의 리더십이나 또 전인 발달적인 요소를 일과 중에 수시로 꺼내줄 수 있어요. 이런 삶을 살면 정말 온 가족이 행복할 것 같아요. 제 이야기가 언제 들리는지 아세요? 바로 내 아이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, 내 아이에게 행복하지 않는다고 느껴졌을 때, 그때서야 제 얘기를 들으시더라고요. 내 아이가 지금 행복할 때 이 얘기를 들으시면 더 그때보다 더 많은 성취감을 올리실 수 있으세요. 오늘 한번 실천해 보시고 오늘부터 바로바로 실천해 보시길 바랄게요. 띵커꾸꾸 하세요. 안녕.